음, vulture도 같이 가지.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데스티네이션에서 테란전이라. 어, 밀리에서 당연히 그 되죠. 겹치기 말고, 겹치기는 모르겠고 cloaking은 되죠. 테란전 뭐가 있을까? 옛날에 진짜 여러가지 버그 많았는데 뭐 드론 날리기나 뭐 그런 거 되게 많았었는데 그거는 지금 있잖아. 일꾼, 일꾼 그 겹쳐서 쏘기 그거는 있잖아. 그거는 그거는 지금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쓰면 안 되는 거지. 빌드를 뭐 해볼까? 데스티네이션이 이 앞마당이 굉장히 넓다고요. 앞마당이 굉장히 넓어, 넓어요. 앞마당 아니 그 본진이 되게 넓고 앞마당이나 동선도 길고 뮤탈 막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야. 그니까 난 앞마당을 일단 먹으러 갈게요. 팔배력 이런 거 하진 않겠지? 테란전에 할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일단은 추잇을 하면서 생각을 해볼게요. 응? 팔배럭인데? 이럴 줄 알았어. 와! 이게 안 터져? 추가적인 마린만 못 오게 하면 돼. 게임 참 그지같이 하는구나 너. 어? 이거는 막았죠. 막았는데 드론이 좀 많이 잡혔는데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마린 들어가면 안 돼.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바로 앞에 짓고 있어. 근데 이거를 피해주면 괜찮아. 마린이 들어가고 입구 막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난 한 마리 더 있지. 아씨, 이거 입구 막는다. 와, 게임 더럽게 하네요. 정말 더럽게. 어? 너 정말 더티하구나. 어? 깨지나? 자, 상대한테 이제 긴장감을 줬고요. 압박감을, 압박감을 심어줬어 지금. 자, two barracks. 일단은 이러면은 barrack이 올라간다는 거는 팩플레이는 아닌 것 같거든. 즉 운영으로 간다고 했을 때 내가 나쁠 게 없다는 거야. 드론 한번 시원하게 짤게요. 어, vulture네? 그니까 어, 내가 나쁠 게 있다는 거야. 이러면 barrack은 입구 막으려고 한 거고 이거는 이제 취소한 거지. 자, 바로 터뜨려줬고. 아씨, 가지가지 하는구만. 어? 아, 이거 overlord 살짝 보고 빠질라 했는데 이거 죽었잖아. 그 신경 쓰느라. 어? 아니 게임을 왜 이렇게 해? 좀 그렇다.
이거 안되겠네. Only 히드라 가야겠다. 어? 히드라의 무서움을 좀 보여줘야지. 펄이야 이러면서 챔버 지으면서 히드라의 무서움을 좀 보여줘야겠네요. 방어 bionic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density가 넓어서 무조건 이거 vulture drop 한번 올 거란 말이야. 그거를 일단 잘 받아치자고요. 고소금 한번 찍어주고. 방업이야 방어. 적당히 해라 좀. 게임 그지같이 하네 정말. 아, 왜 이렇게 빨라? 자, hatchery 펴주고 only 히드라 갑니다. 밀어 업그레이드에 신경을 써주자고. drop까지 하면서 mine 오질나게 깔아놨네요. 시야포 해주자고요.
일단 피해주면서 운영을 갈 거야 나는. 일단 시야포가 잘 됐기 때문에 드랍에 당할 리는 없어. 레이더망, 레이더망 발동. 이거 vulture 개빠르잖아. 와, 이거 눈 뜨고 코 베었는데 지금? 말이 돼? Overlord 어딨냐. 이거 싹 다 가야겠어. 그만 좀 잡아. 나도 피해 좀 줘야겠어 이거. 그러면서 드론은 째자고. 야, 업그레이드가 빠르긴 하거든. 메카닉이야? 안되겠다. 너는 이거로 좀 정신 좀 차려야겠다. 어? 방위업 안 찍었네. 너 혼줄 좀 나야겠어 이 친구야. 어? 넌 vulture만 오지게 찍고 있어. 이거 게임 끝날 수도 있겠는데? 깡트가 있긴 한데 한 마리야 아직. Armory 깨진다고. 어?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 어? 어, 태워갈 거야. 네, 메카닉인데 only hydra? 처리가 좀 많네. 이거는 퀸 해야겠는데? 아니야, 골리앗을 아예 안 가네. 그러고 보니까 럴커도 해도 되겠다 이거.
친구, 어? 까불고 있어. 빤스런. 야! 그렇지! 어? 마인이 좋은 상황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좀 있으면 이제 lurker up도 된다고. 친구 상대를 아주 잘못 만났어. 근데 야, 왜 벌탱밖에 없냐? 왜 골리앗을 안 가? armory 깨져서? armory 안 깨져도 아예 없었잖아. 자, 뮤탈 한번 스무스하게 찍어주고요. lurker 업그레이드 해주고. 야, 원래는 bionic 상대로 히드라 할라 했는데 이게 메카닉을 해버려서 어쩔 수가 없네요. Detecting이 없으면은 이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자, 뮤탈을 뭘로 막을 거야? 근데 왜 안 지었을까? 예, 탱크만 따면 되거든요. 뮤탈로 일을 못한다고. 어? 초반에, 초반에 날 괴롭힌 대가지 이게요. 그리고 이제 히드라 가면은 쓸리는 그림. 그럼 마인에 다 터지겠다. 마인이 없길 바라면서. 그렇죠. overlord가 있네. 게임 세스코죠, 세스코. lurker 제거도 못했어. 이게 야 적당히 짜지. 아카데미도 없이 어? 골리앗도 안 찍고 vulture도 안 찍고, 아니 어? 골리앗도 안 찍고 벌탱만 하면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세레모니 한번 해야겠다.
<laughs> 야, 이것도 극찬 받았네요. 어? 그지 같은 빌드는 자기가 써놓고 왜 나한테 뭐라 그러냐.